우하, 안녕하세요. 우싸커의 민우입니다. 오늘도 제가 어, 개인 훈련을 하러 나왔는데, 오늘은 무슨 콘텐츠로 영상을 찍게 되었냐면은 어, 혼축을 하러 나왔는데 오늘 혼축을 하러 나왔는데 리프팅을 하다가 그냥 슈팅을 한번 때려봤는데 그게 하필 발리슛이었어요. 네, 어, 발리슛을 때렸는데 너무 잘 맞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잘 맞아서 어, 제가 차고도 놀랐어요. 네, 사실 어, 어저께 엊그저께 때렸었던 것도 있었는데 뭐 그때도 찍긴 찍었는데 그때는 조금 별로라서 잘 된 것만 편집해서 올릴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뭐 어쨌든 건 어, 그래서 오늘은 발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어, 발리는 종류가 여러 가지 있죠. 네, 그걸 하면 한번 설명해 드리면서 네, 저도 발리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네, 먼저 어, 드롭슛이에요. 네, 드롭슛도 발리에 포함되는데 드롭슛이 떨어지는 거? 아, 드롭이 떨어지다예요. 그래서 드롭 차는 게, 드롭을 찰 때 이렇게 약간 포물선을, 포물선을 그려가는데 어, 약간 킥이랑은 조금 다릅니다. 킥이랑은 조금 다르고 어, 약간 파워가 엄청 강한 킥, 그러니까 킥은 우리 편이 잘 밖에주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 골키퍼가 잘 못 밖에줘야 돼요. 네, 이렇게 어, 강하게 밀어넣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드롭슛을 찰 때 굉장히 중요한 점이 있는데 어, 상체가 앞으로 쭉 나가줘야 돼요. 네, 그럼 먼저 드롭슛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어, 드롭슛은 일단 말 그대로 드롭, 떨어지다예요. 어, 드롭슛은 일단 포물선을 그려서 나가는데 점점 가면서 이렇게 떨어져요. 가다가 이렇게 쭉 떨어지는데 킥이랑은 조금 달라요. 킥은 우리 편이 잘 밖에줘야 되는데 드롭슛은 어, 골키퍼가 잘 못 밖에줘야 돼요. 네, 이렇게 드롭슛은 강하게 강하게 뚝 떨어지게. 근데 지금 이게 거리가 있어가지고 뚝 떨어지는 건 못 보여드려요. 물론 제 발의 문제일 수도 있겠지만 네, 한번 보여드리면은 근데 약간 상체도 앞으로 나가야 되고 신경 쓸 게 많습니다, 발리는. 네. 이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차보고. 네. 이제 두 번째예요. 두 번째는 하프 발리예요. 하프 말 그대로 반이죠. 반에서 차는 거예요. 공이 떨어질 때 반에서. 하프 발리도 맞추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떨어지는 볼을 몸을 옆으로 이렇게 틀어가지고 이렇게 정확하게 임팩트를 맞춰야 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지는 볼을 이제 약간 이런 느낌으로 차는 거예요. 네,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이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래놓고 어 막 친구들 보면은 엄청 막 소림축구처럼 멋있게 찰라는 친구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건 실전 다 필요 없는데 오히려 임팩트 하나 더 잘 맞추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걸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대충 네, 뭐 대충 이렇게. 이거 다 실전에서 필요 없습니다. 그럼 이제 세 번째예요. 세 번째는 어 제가 이름을 붙여봤는데 바운드 발리. 그러니까 이거는 발리 뭐 되게 잘 맞추는 분들이 많이 쓰는데 이게 진짜 잘 맞추면은 완전 그냥 제라드인데 못 맞추면 진짜 동네 축구 꼴등돼요. 완전 웃음거리야 돼요. 이거를 하나. 여러분들 테니스 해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안 해봤어요. 테니스는 경기만 봤지. 어 근데 테니스도 공이 이렇게 한번 상대편 진영에서 우리 진영을 올 때 한번 튀기잖아요. 근데 이 튀긴 다음에 이렇게 바운드가 기, 좀 시간이 오래 된 다음에 차면은, 아니 치면은 힘이 좀 덜 나갈 수 있잖아요. 근데 테니스 잘 치는 선수들 보면은 이거를 바로 이렇게 바운드 되자마자 쳐요. 왜냐면 이게 힘이 더 많이 나가니까. 네. 이런 것처럼 이것도 똑같은데요. 아, 그건 진짜 경력이 많고 정말 잘하는 선수, 선수들만 하는데 저도 이걸 잘하진 않아요. 네. 그냥 오늘 하다가 어? 발리 되게 잘 맞네? 이러고 한번 해보는 거거든요. 네, 어쨌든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약간 타당. 그러니까 약간 어... 뭐라 해야 되지? 약간 튕겨내는 힘이랑 내가 차는 힘을 같이 더해서 차야 된다 하나? 네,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지금 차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 볼이 계속 막 이렇게 돌아요. 빙빙. 막 이렇게 계속 막, 막, 막 돌아요. 이것도 뭐 하나의 방법일 수 있겠지만, 아, 이거는 좀 어렵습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우와! 지금 엄청 잘 맞았어요. 보신지는 모르겠지만, 아, 오늘 날인가 봅니다. 아, 뭐, 네, 멋있게 겁멋내서 하면 이렇게 안 될 수 있어요. 이러면 이제 무릎 빠지고 어, 부상 직행열차 타는 겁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뭐 네 번째는 이걸 뭐 이름이라고 붙이기 어렵겠지만 컨트롤을 해서 발리를 하는 거예요. 네. 어, 경기장에서 발리를 때리는 경우가 많이 없죠. 어, 슈팅 때리기도 힘든데 발리는 더더욱 힘들겠죠. 어, 근데 발리가 어쩌다 한번 가끔씩 있어요. 바로 두 가지 상황 정도가 있는 걸로 저는 생각을 해요. 먼저 리바운드 볼이 있을 때, 리바운드 볼이 있을 때 발리를 때리고요. 두 번째는 내가 킥이 왔어. 컨트롤을 해야 돼요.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잖아. 내가 뭐 바운드 금방 전에 한 발리처럼 해야 될지, 아니면 드롭슛을 해야 될지, 아니면 하프 발리를 해야 될지 이걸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 컨트롤을 한 다음에 발리를 할 때도 이 신체 부위, 네, 컨트롤하는 부위도 되게 중요해요. 지금 보시면은 드롭슛은 조금 어렵겠지만 많이 이 내가 이렇게 몸 바꿔야 되니까 조금 힘, 힘? 네, 이렇게 바꾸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포지션을. 그래서 발로 한 다음에 빡. 그리고 하프 발리는 뭐 그냥 무릎을 잡아놓고 바로 뛰는 거예요. 그리고 바운드도 똑같이 그냥 한번 잡아놓고 빡. 네, 이러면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겠죠. 컨트롤 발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류별로 다 해볼게요. 먼저 드롭 툭 띄워놓고 이렇게 할 수 있겠고, 그리고 두 번째는 하프. 하프도 똑같이 한번 이렇게 퉁 튀겨놓고 이렇게 찰 수도 있고, 네, 세 번째는 제일 많이 해요. 바운드 발리. 똑같이 튀겨놓고 이 정도면 그래서 골 들어간 걸로 쳐주세요. 네. 어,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인데, 다섯 번째는 어, 이놈의 날강두가 잘하는 거예요. 아, 날강두, 날강두 선수라 해줍시다. 네, 날강두 선수가 잘하는 건데, 바로 그때 언제였지? 유벤투스 대 레알 마드리드? 그러니까 날강두 선수가 그 레알 마드리드에 있을 때, 그때 토니 크로스였나 누구였나 어쨌든 화면에 올렸는데 그 오버헤드 킥으로 꽂아버렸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못하고요. 어, 점프력은 있어도 허리가 유연하지가 않고요. 허리가 유연하다 해도 충격을 이렇게 완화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는 천연잔디도 아니고, 어, 그건 거의 뭐 그냥 방방 막 그냥 애들이 노는 데에서는 할 수 있는데, 어쨌든 건 오버헤드킥은 제가 할 수 있는 그 레벨이 아니에요.
이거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 볼을 오버헤드, 오버헤드, 말 그대로 오버헤드, 헤드 뒤를 넘는 거예요. 머리 뒤를, 머리 뒤에를 넘어서 빠방 하고는 싶은데, 아, 이거 하면 부상 직행열차 탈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전 안 돼요. 어, 이렇게 해가지고 아! 어, 발리 종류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는데, 어, 그냥 저에게는 발리 연습도 했을 수 있고, 있었고, 네, 그냥 좋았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도 만납시다. 안녕. 아! 이거 하다 부상 직행열차 타지 마세요.